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타워는 바로 잼못타 하드모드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제가 이거 깰 것 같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이거 못 깰 것 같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가 1.5배 더 빠르게 했거든요. 일단 제가 이거 깰 것 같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먼저 옛날에 이거 한번 깼거든요. 그래서 깰 확률 높아요. 일단 두두두두 해주고, 자, 실, 그 다음에 또다시 ladder flick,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자, 이제 곧 있으면 하늘색입니다. 자, 하늘색이에요. 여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차근차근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돌아가는 코딱지, 그 다음에 여기는 ladder flick. 쭉쭉 올라가세요. 전 이게 너무 안 돼가지고 너무 싫어요. 반반 바운스. 자, 하나, 둘, 셋, 회오리 점프. 자, 들어간 다음에 아주 복잡한 길을 간 다음에 이제 얇은 것, 일단 피 채워주는 방방이. 회오리 점프. 자, 이제 곧 있어 안정망 원이에요. 자, 여기 헤어 점프, 헤어 점프, ladder flick, ladder flick, ladder flick, 코딱지. 1, 2, 3, 4, 5. 자, 점프, 점프, 점프. 하나, 맘마마 쓴 다음에 피 안 맞게 조심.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 반반 바운스 타가지고 이제 노란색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지름길 쉽습니다. 지름길 위를 보고 이렇게 가면 돼요. 자, 여기도 쉽고, 자, 얇은 회오리 여기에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쉬워요. 툭티.
극한의 점프, 옆으로 뛰기. 이거 빨리 가야 돼요. 보라색 여기에는. 그 다음에 사람과 여기 안 겹쳐요. 자, 미로 속에서 뭐가 레이저가 움직이네요. 그 다음 미로 통과해주고, 극한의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리 점프, 헤어 점프, 헤어리 점프. 여기 엄청 얇아요. 떨어졌어요. 다시 갈게요. 왔습니다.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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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이제 두두두두. 선풍기. 이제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두두. 툭티 헤어 점프, 툭티 헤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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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뒤로 매달리기. 자, 이제 저기 코딱지 apartment, 여기 실. 그 다음에 또다시 실. 다시 갈게요. 실, 그 다음에 실. 아, 이거 실, 그 다음에 또 실. 드디어 됐다. 자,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사다리 매달리기. 이제 안정만 2 왔어요. 여기는 떨어졌지만 원래도 돌아와요. 자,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헤어 점프. 자, 매달리기. 여기 끝에 걸쳐서 헤어 점프, 헤어 점프, 점프. 아, 다시 갈게요. 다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자, 여기, 그 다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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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artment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apartment, apartment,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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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점프. 자, 외출인데 괜찮아요. 안장만 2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더플레이. 자, 여기 쉬워요. 그냥 2T만 잘하면 쉬워요. 여기도 쉽고.
저기서 옆으로 매달리기. 그다음 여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복잡하고 떨어지면 완전 퇴출가는 거예요. 자, 얏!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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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툭티, 두 칸, 툭티 세 칸. 툭티 세 칸 좀 어려워요. 여기는 쉬워요. 민트색만 밟으세요. 자, 여기 빨리 가야 돼요. 사라지거든요. 아파트면 이제 뭐였더라? 안정만 3예요. 점프. 여기 잘 피해서 여기 약간 두꺼워요. 여기 사다에 매달리고 반반 바운스를 타요. 여기 피 달리니까 피 달리면서 회오리 해야 돼요. 아니면 피 한 번도 안 달릴 수도 있어요. 점프. 여기는 아까 늘어났지만 여기는 툭티가 돼요. 점점 툭티가. 그 다음에 여기 혈점, 혈점. 지금 피가 없거든요. 여기 많이 아파요. 두두두두. 혈점프. 여기는 혈점프, 툭티 혈점프, 혈점프. 혈점프, 혈점프, 혈점프. 여기가 너무 싫어요, 저는. 안 돼! 떨어졌어요. 다시 왔어요. 다시 갈게요. 여기 왜 떨어졌지? 아, 여긴 쉽죠. 안 돼! 아, 진짜 며칠. 다시 왔습니다. 안 돼! <laughs> 진짜. 다시 왔어. 자, 이번엔 제발 떨어지지 말자. 자, 점프한 다음에 또 매달리기. 헐점프. 이제 다시 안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긴 회색만 밟으세요. 여기 원래 잼못타는 쉬웠는데 이제 어려워졌네요.
여기 잘 점프해야 되는데. 다행히 성공했어요. 여기 점점 얇아져요. 완전 딱 붙어야 돼요. 여기 완전 딱 붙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검은색에서 헐점. 여기 선풍 풍차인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잘 안 돼요. 그 아파트먼트가. 이거 잘 안 돼! 아, 다시 왔습니다. 다시. 자, 여긴 쉽죠? 여기 토끼 헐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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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점프, 어디 점프, 어디 점프. 1분 부족하고, 아, 떨어졌어요. 아, 아파요. 다시 갈게요. 다시 왔습니다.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왔습니다. 아, 자, apartment. 여기 엄청 얇아요. 완전 잘해야 돼요. 이젠 코딱지. 여기 그냥 한 번에 가세요. 자, 완전 벽에 딱 달라붙어야 돼요. 자, 여기는 아주 극한 점프에 완전 이거 옆으로 뛰어야 돼요. 안 그러면 떨어질 확률 높아요. 헐점프, 여기는 툭티. 그 다음에 여기는 헐점프 한 다음에 극한의 점프. 예이. 이제 한번 사회나나 해야죠.